여러분 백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 챙기는 거 딱 삼 일 걸립니다. 이런 단타 수익 챙겨서 용돈 벌고 손실 복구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사일육 이육삼공으로 숫자 영 번 보내주세요. 이런 매수 종목, 진입 시기 관련 정보 드리는 저희 무료정보 공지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확신 있게 수익 내드릴 수 있는 종목 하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종목, 빠르면 이번 주말, 늦어도 다음 주에 오 퍼센트 정도 조정 후 급등 펌핑이 나와줄 예정인데요. 앱토스에 물려 계신 분들 혹은 다른 종목에 물려 계신 분들 손실 복구 제가 바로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종목 제가 왜 이렇게 확신을 하냐면 현재 코인 시장이 조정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죠. 메이저들이 꺾이고 있는 상황에 알트코인들, 속히 말하는 잡코인들이 슈팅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게 결국 조정장을 맞이하고 있다는 가장 큰 근거 포인트 중 하나거든요. 이럴 때마다 과거에 급등 펌핑이 연속적으로 나왔던 종목이 있는데 그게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 지금 바로 사셔도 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초저점 포인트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격 기준으로 저점 포인트인 천육백 원에서 천육백오십 원에 진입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제 목표가 이미 확실하게 구간 설정해 놨습니다. 목표가 공유 받으셔서 고점 매도까지 완벽하게 수익 내시고 손실 복구 해보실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사일육 이육삼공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 공유해드리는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초대 링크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으로 수익만 내셔도 지금 조정장에서 손실보고 있는 금액 충분히 복구하실 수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전 계속 저희 정보방 분들께 이렇게 단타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손실 복구를 위한 단타 종목, 정말 다음 주에 무조건 급등이 나와줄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수익을 서포트해드리는 백현서입니다. 오늘 누사이퍼 관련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이렇게 물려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원래 이런 조정 한 달에 한 번은 옵니다. 괜찮아요. 여기 다우 이론의 그래프를 보시면 현재 넴과 굉장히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이 지점에 계신데요. 가격 하락 부정 거부. 제가 에프티엑스와 위믹스 하락장을 이겨냈고 또 다른 분들의 손실도 복구시켜드린 경험으로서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손실은 복구하면 그만인 거잖아요. 너무 패닉에 빠져 계시지 마시고 함께 탈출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여기 기관 투자자들이 사는 지점에서 사서 고점에 팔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뉴스를 볼 때 이 뉴스는 팔아야 하는 뉴스인지 추가적인 호재가 있는 뉴스인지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점 매수 포인트는 제가 잡아드릴 거고 이 뉴스를 파악하는 노하우는 이 카톡방에서 공유 받으세요. 사실 저희 카톡방에서는 여기 기관 투자자들이 사는 지점에서 사서 이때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 자랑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오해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투자는 정보와 시간 싸움이고 여러분들도 그 정보와 타이밍 잘 잡으시면 지금 이렇게 물리는 일 없이 잘 이겨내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누사이퍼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누사이퍼는 현재 코인 시장 전체가 실버게이트 사태로 조정이 들어오고 있는데도 이렇게 잘 버텨주고 있죠. 엠엠이나 세력들이 아직 완전히 다 털어버리지 않고 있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정보를 빠르게 수집할 수 있어야 진짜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겠죠. 제가 앞서 이 다우 이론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아, 누사이퍼 안 떨어지네? 여기서 더 가겠구나 하고 들어가면 이제 뻔하디 뻔한 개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범하시는 오류를 범하게 되는 거고, 관련된 비공식 정보를 알고 나면 한번 크게 이 지점에서 떨어질 거고 사월까지 남은 한 달 동안 이때쯤에 다시 펌핑을 주겠구나 포인트를 잡으실 수 있는 겁니다. 이 맨 앞에 매집 그리고 상승 지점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가는 이 포인트, 여기서 진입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앞서 제가 넴코인 차트 보여드리면서 예시를 들어드렸죠? 정확하게 이월 이십사일에 들어가서 이십칠일에 팔았습니다. 저는 이 누사이퍼 한 달 동안 적어도 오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누사이퍼 또다시 올 고점 대비 초저점 포인트 공유받아서 상패빔 단타 수익 내보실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을 서포트해드리는 백현서입니다. 어제까지 하락하다가 오늘 소폭 상승했는데요. 그런데 아직 여기에 물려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원래 이런 조정 한 달에 한 번은 옵니다. 그래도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 다음 급등이 나와줄 종목들 관련 프로젝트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제 정보에 대한 정확성 인증부터 도와드리는 게 먼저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제 정보를 믿어주실 테니까요. 지금 이렇게 물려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원래 이런 조정 한 달에 한 번은 옵니다. 괜찮아요. 여기 다우 이론의 그래프를 보시면 현재 넴과 굉장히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이 지점에 계신데요. 가격 하락 부정 거부. 제가 에프티엑스와 위믹스 하락장을 이겨냈고 또 다른 분들의 손실도 복구시켜드린 경험으로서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손실은 복구하면 그만인 거잖아요. 너무 패닉에 빠져 계시지 마시고 함께 탈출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여기 기관 투자자들이 사는 지점에서 사서 고점에 팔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뉴스를 볼 때 이 뉴스는 팔아야 하는 뉴스인지 추가적인 호재가 있는 뉴스인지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점 매수 포인트는 제가 잡아드릴 거고 이 뉴스를 파악하는 노하우는 이 카톡방에서 공유 받으세요. 사실 저희 카톡방에서는 여기 기관 투자자들이 사는 지점에서 사서 이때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 자랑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오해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투자는 정보와 시간 싸움이고 여러분들도 그 정보와 타이밍 잘 잡으시면 지금 이렇게 물리는 일 없이 잘 이겨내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시바이누 홀더분들 시바이누 airdrop 공지 삼십 분 만에 제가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모두 잘 받으셨나요? 제가 오늘도 시바이누 소식 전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드디어 때가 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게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가장 중요한 건 이런 뉴스를 보고 이게 호재인지 아니면 세력들이나 기관들이 던지려고 띄우는 기사인지를 파악하는 것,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이 사용하는 정보를 수집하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공개된 공간에서 여러분들께 모든 정보를 공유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 보시는 이 해외 자료, 이것만으로도 여러분께 제 영상을 보신 분과 안 보신 분들의 차이는 분명히 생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